오늘 식사는 맛있게 하셨습니까? 참으로 오늘 또 이렇게 식사도 함께 하고, 예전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뭐 같더라는 말이 있죠. 한가위 같더라. 물론 세상에는 그렇게 말하지만 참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성도들과 함께 서로 사랑을 나누는 이 예배 시간, 이 은혜의 자리, 이 은혜의 자리가 한가위보다 훨씬 더 귀하고 복되기에 아마도 이 시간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오전에 예배 드리고 점심 식사를 하시고 갈 수도 있었지만 이 자리에 앉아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이 예배를 하나님 기쁘게 받으시고 그 중심을 주님께서 기뻐하시어 우리에게 좋은 곳으로 채워줄 줄 믿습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세상이 아무리 변하고 또 시대가 바뀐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예배, 하나님을 향한 나의 자세, 날마다 더욱 새로워지고 더욱더 믿음이 충만해지고 성장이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 사도행전 5장의 말씀으로 성도의 정직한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보통 우리는 거짓말을 왜 합니까? 거짓말을 왜 할까요? 저희 집에 애를 예로 들면 혼나지 않으려고 거짓말을 합니다. 보통 대개 눈앞에 일어난 상황을 모면해 보려고 거짓말로 그 순간의 위기를 넘어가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것을 합리화하기 위해 또 다른 것을 이렇게 지어내기도 합니다. 혹시 그거 아십니까? 심리학자가 하던데요. 정말 생각나지 않을 때는 오른쪽 위를 향하여 시선이 가고, 거짓말할 때, 머리를 굴릴 때는 왼쪽으로 이렇게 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하던데요. 저는 그 순간을 잘 못 겪어서 모르겠는데 보통은 1차적으로 그렇게 구별한다고 합니다. 그 위기를 모면해 보려고 합리화를 하는 것인데, 그 합리화는 자기가 보기에는 합리화이지 상대방이 보거나 무엇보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핑계와 거짓말일 뿐인 것이지요. 또한 그런 순간을 모면해 보려고 했던 거짓말이 다른 사람뿐만이 아니라 공동체에 어려움을 주는 경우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 정직하지 않은 삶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이기적인 마음에서 나온 것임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항상 바르고 옳은 길을 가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며 우리는 말과 행동에 거짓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아나니아가 거짓말을 함으로 시작이 되죠. 아나니아는 왜 거짓말을 하였습니까? 우리가 좀 합리적으로 본다면 그럼에도 공동체에 어느 정도 이익은 되었을 겁니다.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 이 아나니아 역시도 무언가 자기가 이 재물을 얼마 감추고 내놓았지만 이로 말미암아 가난한 사람들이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것이라 조금은 생각했는지 잘은 모르겠지만 성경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자기가 높임을 받고자 하는 그 마음이 훨씬 더 컸던 것이지요. 이때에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지 않은 때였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초대 교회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아름답게 세워지는 과정 속에 자신을 속이고 성령을 속여서 얼마를 감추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나니아와 그의 아내를 치신 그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이렇게 제가 잠시 말씀 나누었지만, 아, 목사님, 세상 살다 보면 약간의 거짓말 필요합니다. 어떻게 정직하게만 살 수 있습니까? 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 분이 있는지는 잘은 모르겠습니다. 워낙 우리가 사는 세상이 이렇게 약간의 거짓말이 마치 꼭 필요한 것처럼 그런 약간의 거짓말을 통해 나와 남을 이롭게 하고 결국 나라를 이롭게 한다는 그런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 역시도 자기 자신의 뜻을 합리화하고 이기적인 그런 마음이 그 내면에 숨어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로 말미암아 무엇보다 하나님 보시기에 공동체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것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여리고성 전투에 그 큰 승리를 하고 나서 왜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를 했습니까?
아간의 범죄로 말미암은 것이었죠. 자기 하나가 그 얼마를 감추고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것도 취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거 하나 감추었다고 뭔가 큰 일이 있겠나 했지만, 자기의 생각은 나름대로 자기의 불순종을 합리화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었습니까? 그 죄로 말미암아 공동체가 얼마나 큰 위기를 겪었습니까? 우리는 그래서 세상이 이렇게 빠르게 변화되어지는 가운데 세상적인 생각들, 세속화의 그런 물결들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런 선의의 거짓말이라고 하면서 그런 거 우리가 이해해 줘야지. 그런 거 하나 우리가 어떻게 다 지적하면서 그 사람과 불편하게 지내겠느냐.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정직한 말과 행동을 원하시는 것이고 우리 입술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를 원하시는 분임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참 우리가 뉴스를 보면 지금뿐만이 아니라 예전부터 언제나 정치하는 사람들이나 무언가 기업을 하는 사람들 언제나 이렇게 법정에 섰을 때 또한 검사 앞에서 신문을 받을 때 이런저런 많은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 순간 위기를 모면해 보려고 이 사람을 모른다고 하는 겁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전혀 모르는 사이가 아니죠. 예전에는 그것이 숨겨졌는지 모르겠지만 요즘에는 통화 내역이라든지 문자라든지 CCTV라든지 정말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정말 거짓말하기가 힘든 그런 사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순간 위기를 모면해 보려고 거짓말을 하고 나서 그 거짓말이 나중에 탄로되어서 그 사람이 이전에 거두었던 명예나 많은 성공들이 다 물거품처럼 사라지는 것을 우리는 많이 볼 수가 있었지요. 참으로 앞에 화면을 보시면 교회가 짓다가 말았죠. 보면 검정색 옷을 입은 사람은 목사님처럼 보이고 옆에는 성도님처럼 보이는데 눈물을 흘리고 있는 이런 모습들. 참으로 건축을 하다가 그 건축을 잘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그런데 알고 보니까 어떤 개인이 이익을 추구하려고 그로 말미암아 거짓말을 하고 속이다 보니까 교회와 성도들이 아픔을 겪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사역했던 교회도 건축업자가 도망을 가가지고 교회가 참으로 큰 위기를 겪기도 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순간 다른 사람들은 생각하지 않고 그 이전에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고 직분자를 할지라도 무언가 이익을 취하려는 그런 마음에 그런 악한 마음이 들어오니까 하나님 앞에서의 자신의 모습, 말씀 앞에 자신을 비추어 보는 것은 전혀 생각지도 아니하고 그런 죄 가운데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참으로 지금 부정직한 그런 삶의 모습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직장에서도 많이 있죠. 때로는 교회에서도 이런 아픔들이 간혹 나타나기도 합니다. 친구들 사이에도 그런 것이 있고 부부간의 관계에서도 이런 문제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서도 이런 부정직한 모습 때문에 얼마나 큰 아픔을 겪습니까? 무언가 좋은 말을 하고 부모님께 재산을 미리 받아서 자기 필요에 따라 써버리고 그런 말미암아 아픔을 겪는 것, 유산을 다른 데다가 이제 기부하려고 하니까 자녀들이 그것이 아까워서 부모를 죽이기도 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이 세상 가운데 너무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도 정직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자기 자신뿐만이 아니라 가족과 주위 사람들 모두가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정직과 거짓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거짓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처럼 꾸민 말이나 행위를 말합니다. 정말 사실은 있는 그대로 말하니까 간단합니다. 그런데 거짓을 사실처럼 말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미사오구를 동원해서 설명하고 그 사람을 설득해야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많이 꾸미는 것이지요. 사람을 속여서 해를 입히는 그런 잘못된 것이 바로 이 거짓의 참 모습입니다. 앞에 보면 한 의사가 한 환자에게 곧 회복될 것이라는 말을 하죠. 이 환자는 정말 의학적으로는 얼마 되지 않아 죽을 수밖에 없지만 의사는 말합니다. 곧 회복될 것이라고. 왜 그런 말을 할까요? 이 환자가 남아있는 삶이라도 조금 이제 아름답고 기쁘게 지내기 위해서 선의로서 희망을 베풀어 주는 것입니다. 이것을 선의의 거짓말이라고도 하는 것이죠. 근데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좋은 뜻에서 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것을 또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옆에 있는 한 사람은 꽃을 꺾었습니다. 경찰이 왔는데 내가 안 꺾었다고 저 사람이 했다라고 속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말을 듣고 지난 사람이 이야기합니다. 아까 이 사람이 꽃을 꺾은 것을 보았다고. 옆에 있는 사람도 보았다고 말함으로써 이 사람은 난처한 것을 겪게 되고 있습니다. 임기응변을 기술처럼 생각해서 마치 그것을 세상을 살아가는 처세술이라고 여기는 것은 정말로 세상적인 것이죠. 세상은 다른 사람이 아픔을 겪건 상처를 입건 경제적인 피해를 입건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처세술이라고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예수님 믿는 성도의 모습은 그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분명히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착각합니다. 자기가 지혜로운 것이라고. 하지만 상대방은 그 순간은 미혹된 상태에서 넘어갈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지나고 또 사실을 확인하다 보면 그것이 잘못된 것임을 알게 되었을 때 큰 낭패를 겪게 되거나 법적인 심판을 받기도 합니다. 성경에서는 분명히 거짓에 대해서 말합니다. 일관되게 말하는 것인데요. 하나님께서 이 거짓을 기뻐하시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그렇게 거짓을 행하는 것은 사탄의 도구로 전락된 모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경에 보면 예수님 자체가 진리이지만 사탄은 거짓의 아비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그래서 죄된 우리 인간이 정말 진실된 진리이신 예수님을 벗어나서 악한 영의 미혹에 넘어가 거짓을 말하는 것은 모두 다 사탄의 도구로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사탄의 도구로 쓰임 받는 제일 큰 목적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일을 방해되는 겁니다. 여리고성을 함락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은 진군할 수 있었지만 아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정말 작은 성이었는데 그 전투에서 패배하고 많은 사람들이 죽고 말았지요. 어떤 사람들은 성도라고 하면서도 아무 거리낌 없이 아무 죄책감 없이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이 혹여나 우리의 모습 속에 있다면 우리는 철저하게 그 거짓된 모습의 원인이 사단에게 있음을 알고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으로 우리 자신을 합리할 것이 아니라 회개해야 됩니다. 저도 예전에 강도사 때 돌이켜보니까 거짓말을 꽤 많이 했더라고요. 특히 여자친구한테.
별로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만나기 싫은데 몸이 안 좋아서 오늘 못 가겠다고. 또 어떤 때는 돈이 없어가지고 여자친구 만나고 싶은데 부끄러워서 못 만나는 건데, 오늘 내가 좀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다음에 보자고. 이 모든 거 거짓말이지 않습니까? 자신을 속인 것이죠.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번 주에 우리 성도님 혹시 당근마켓이라고 아십니까? 이웃에서 물건을 서로 나누거나 사거나 팔거나 하는 것. 원래 아들에게 기타를 가르치려고 저렴한 거를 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기타가 하나가 더 생겨가지고 그 사람에게 말을 해야 되는데 순간 채팅을 쳤다가 거짓말하는 제 자신을 보고 얼른 지웠습니다. 얼른 막 지우고 또 뭔가 비슷하게 꾸며보려고 하다가 또 막 지우고, 결국에 죄송합니다. 원래 저 기타 더 있었는데 변심해서 죄송하다고 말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요. 참으로 사소한 것이 대수롭지 않은 것이 우리의 마음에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게 되면 그것으로 말미암아 또 다른 죄가 우리에게 들어올 수 있는 여지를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삶 가운데 작은 것 하나하나도 자녀들에게도 부모들에게도 교회 학교 학생들에게도 우리는 정직하게 말하고 그것을 지키고 행할 수 있는 그런 바른 믿음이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다가 죄인 줄 모르고 있다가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게 된 이후에 그 이후에 한탄해봤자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이 이 땅에서인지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인지 어딜지 모르지만 분명히 우리 행한 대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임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 번째는 말과 행동이 정직하기를 힘써야 되는 겁니다. 생각으로는 거짓된 것을 하려고 하다가도 그것이 잘못임을 깨달았을 때 얼른 돌이키고 그렇게 행하지 않도록, 그렇게 말하지 않도록 우리는 주의해야 한다는 것이죠. 말을 정직하게 시작할 때 생활을 정직하게 할 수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대부분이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 있지요. 그래서 잠언에서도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새벽마다 묵상하고 있지만 말을 주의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말을 너무나 쉽게 하고 그 순간의 그런 분위기를 위해서나 자기의 이기적인 그런 유익을 위해서 거짓말을 쉽게 했을 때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은 분명히 병든다는 것입니다. 아무렇지 않게 여길 것이 아닙니다. 저 사람은 모르겠지가 아니라 우리의 머리털까지 다 세신 분 되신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기 때문에, 무엇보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주의해야 하는 것이죠. 성도는 말과 행동을 할 때 자신의 마음에 이기심과 욕심이 틈타지 못하도록 언제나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작은 것 하나하나도 하나님께 물어가면서 행할 때 우리는 이런 실수와 죄를 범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이죠. 내가 했던 그 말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것인가, 나의 이기적인 욕심 때문인가를 분명히 떠올리면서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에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정직하기를 힘쓰라고 말합니다. 쉽게 되는 것 아닙니다. 우리의 과거의 삶, 죄된 우리의 본성을 거스르기 위해서는 힘써서 노력해야 되고, 때로는 그 관계 가운데 상대방에게 그 순간 내가 조금 부끄럽더라도 그것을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하는 것이 분명히 필요한 것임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둘째는 매일 매일 새롭게 정직할 것을 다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직장에 갈 때든지 주위 사람들을 만날 때든지 언제나 하나님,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오늘 누구누구를 만날 계획입니다. 그 한순간 한순간 대화하는 가운데 저의 마음속에 사탄의 꾀임에 넘어가지 않도록 마음과 생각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며 우리는 나아갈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계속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도우심을 구할 때 우리 자신의 정욕을 이길 수가 있는 것임을 우리는 잊지 말고 우리 삶에서 언제나 정직한 삶을 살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한두 번의 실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더라도 반복해서 그것을 계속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베드로를 통해 아나니아 삽비라에게도 아나니아의 아내 삽비라에게 기회를 주지 않았습니까? 정말 땅을 판 것이 이것뿐이냐라고. 그러니까 머뭇거리다가 네라고 하니까 즉시 하나님께서 삽비라를 치셨지요. 당시에는 부끄럽지만 정직하게 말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참된 용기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는 비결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이것을 놓치게 되면 어떤 결과를 가와도 어쩔 수 없이 자신이 감당해야 됩니다. 공동체 안에서 그러한 일이 있었을 때, 기회가 있었을 때에 회개를 하게 되면 교회 안에서의 바른 치리 기구를 통해서 그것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놓쳐버리면 어찌 감당할 수 없게 되기 때문에 한순간 그 마음, 어찌 보면 자존심 같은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원하시기 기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요즘 사람들은 주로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어려운 일들, 힘든 일들이 생기면 대부분 하는 행동이 회피입니다. 도망을 갑니다. 도망가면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세상 사람들은 도망가고 아무도 모르는 곳에 가서 신분을 속이고 살면 그것이 없는 일처럼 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짧은 제 인생을 되돌아볼 때 이 죄라고 하는 것은, 죄책감이라고 하는 것은 결코 떨쳐지지 않는 것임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순간 그 죄로 말미암아 내가 도피하여서 아무렇지 않게 살고 있어서 성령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고 아무렇지 않게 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때에 기도하건 말씀을 듣건 예배를 드리다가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에는 반드시 우리를 성령이 조명하는 빛을 비추어서 그 죄가 낱낱이 드러나도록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죄를 멀리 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 말씀을 보면서, 설교를 들으면서, 또 기도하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이죠. 또한 성경을 읽고 공부하는 것. 또 우리 성도님들 성경 필사도 계시던데, 필사를 저도 해야 되는데 참 잘 안 되는데요. 성경 말씀을 그렇게 쓰면서 말씀에 자신을 비추어 보는 것 얼마나 아름다운 일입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을 우리의 눈과 우리의 생각으로는 결코 볼 수 없습니다. 왜입니까? 우리의 눈과 우리의 생각이 이미 죄로 인해 가리워져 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되고 이 겸손한 자를 들어 쓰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바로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한 페이지인데 저의 태블릿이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꺼져서 갑자기 제 얼굴이 나왔습니다. 마지막 그림은 그겁니다. 우리 모두 믿음으로 정직한 삶을 삽시다라는 이런 다짐을 하는 한 사람의 모습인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정직과 거짓 그 사이에서 믿음의 용기를 내어 정직한 삶을 선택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동안 혹시나 우리가 실패했던 것이 있다면 바로 이 순간, 아니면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는 가운데 그러한 상황이 왔을 때 그 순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삶을 살겠다고 결단하고 선택하는 그 삶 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비해 놓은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어떻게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겠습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이 빛은 말 아래에 두지 않는다라고, 등경 위에 두어서 모든 사람에게 비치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결단으로 인하여 세상 사람들은 다 자기들 이기적인 대로, 세상 사람들이 다 가는 그 길대로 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을 지킴으로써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 믿는 사람, 성경대로 사는 삶의 모습을 나타내므로, 아, 정말 교회 다니는 누구누구는 다르구나, 다른 사람들은 다 이기적인데 아, 정말 저 사람은 다르구나라고 하면서 어떻게 그런 삶을 살 수 있어라고 물어볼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저 우리가 머뭇거릴 것이 아니라 그 순간이 기회임을 알고 성경이 정직하게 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였을 뿐이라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일일 것입니다. 그래서 죄로 인해 물들어가는 그 사람들에게 그들이 그들 행위를 부끄러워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아닐까요? 우리가 그들과 똑같이 더 지혜롭게 하나님의 지혜로 그들에게 본을 보이고 살아갈 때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직한 자를 기뻐하시는 분이심을 기억하며 우리 삶에서 정직에 힘쓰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